저 한복이 캐나다 국기를 본따서 색감을 예, 만들었다고 하더군요.
아, 얼마나 치밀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하나 보면 알아요. 의전할 때 이게 다 의전이잖아요. 아주 섬세하고 디테일한 그 이거에서 뭐가 바뀌는 거지. 결국 사람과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참 잘한다.
캐나다 총리 부인과 김혜경 여사가 만났을 때 엄청난 홍보가 되는 그 순간이에요.
응. 응.
그럴 때조차도 대한민국을 알리자, 국익을 지키자, 한복 얼마나 좋습니까?
응. 응. 예.
얼마나 좋은. 그리고 특히 이번에 과할 정도로 의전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음. 그 또 그 무기와 관련해서.
캐나다가 지금 70조 규모의 디젤 잠수함 구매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한국은 유력해.
음.
그래서 기분을 맞춰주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신경 쓰고 있다.
음.
그런데 김혜경 여사까지 나서서 저렇게 극진히 환대를 한다.
음.
캐나다에서 만약에 70조 가량의 잠수함 구매 사업에서 한국을 선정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또 국력이 올라가는 거예요.
네.
대한민국 무기는 신뢰성이 좋아서 캐나다 같은 서구 선진국도 다 간다. 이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그 대단한 사업에 기여를 하기 위해서 김혜경 여사까지 저렇게 나서서 했다. 아니 그냥 해외 명품 안 입어도 우리 국익을 알리는 데는 몇십 배, 몇백 배 효과가 있다.
그렇지. 맞습니다.
제가 저런 분들하고 같이 근무했습니다.
일을.
자랑스럽습니다.
아니.